안녕하세요, 미국아찌입니다. 자, 또 금요일 그리고 브이로그가 올라가는 날입니다. 월요일이 사실상 아이들이 학교 안 가는 휴일이라 아, 또 월요일은 제끼고 제가 해야 될 일을 하고 뭐 어쩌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제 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드디어 목요일이 돼가지고 차들을 좀 옮기고 오전에 와서 할 거 다 하고 이제 제 차의 시간을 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번 주에 페인트 칠한 거고요. 안 보신 분들은 세라믹 코팅을 위해서 어, 페인트를 칠하는 거 저번 주 비디오를 봐주시기 바라고요. 어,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laughs> 파이프는 한번 시도해 본 건데 여기를 마스킹 해가지고 무지개 rainbow beading을, 비드를 아, 날려보내기가 좀 그래서 밑에서는 보이게 이런 식으로 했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세라믹 코팅이 된 거고요. 색깔 뭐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 사실 얘가 진짜로 자기 역할을 하냐 안 하냐가 문제죠. 그래서 터빈 하우징 오 일 정도를 큐어를 하라 그랬는데 사실 오 일 이상을 큐어를 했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부터 냅뒀으니까. 그래서 아, 드디어 이제 리프트도 자리가 남았고 차를 밀어 가지고 어, 리프트에 다시 올린 다음에 슬슬 얘를 어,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밀고 끌고 윈치에 걸어서 당기고 해서 차를 자리를 잡았고요. 하기 전에 또 아마 여러분들이 또 하기 전에 뭐, 뭐 빨리 좀 해 빨리 이러실 수 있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왕 하는 김에 제대로 하려고 합니다. 트랜스미션 밑으로 이 파이프 하나가 지나가잖아요. 아, 그래서 기왕 하는 김에 트랜스미션도 코팅을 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처음부터 생각을 해놨었어요. 그래서 살짝 다듬어 가지고 페인트 칠할 거고요. 얘는 오 일 이상 밖에다 놔두지 않을 거고 오늘 바로 칠하고 만질 수 정도만 있으면 바로 다시 집어넣을 겁니다. 이제 트랜스미션을 뽑아서 우선 어, 페인트를 칠하고 그동안에 이제 다른 물건들을 슬슬 달고 있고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트랜스미션을 뽑을게요. 자, 그래서 드디어 트랜스미션 뽑았고요. 엔진이 기울어지면서 coolant가 떨어지는데 조금 짜증이 나네요. 다 치워놨는데. 아무튼 얘를 prep을 해가지고 세라믹 코팅을 이 부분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간단하게 어느 정도만 칠하는 거에서 뭐 밑에 뭐 깔지도 않고 쑥싹쑥싹 첫 번째 코트를 약간 prep을 한 다음에 칠했습니다. 자, 그래서 약 한 시간 정도 지나서 만져도 이렇게 벗겨지지 않을 정도로 상태입니다. 칠하고 나니까 솔직히 살짝 웃기네요. 아까는 트랜스미션이랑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그런가 보다 했는데 차라리 그냥 어느 정도 다 칠해버릴 걸 그랬어요. 저번에도 말했듯이 이런 거 진짜 정품 안 쓰면은 불 더 붙습니다, 오히려. 그래서 정품 쓰면서 이제 슬슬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 wastegate 에어 파이프는 이렇게 됐고요. 얘네들은 솔직히 이거를 말 때 장갑 껴야 되고 마스크 꼭 써야 됩니다. 이게 입자가 어쨌든 이게 파이버글라스 같은 입자이기 때문에 이 간질간질하기도 하고 이제 재채기, 뭐 알러지가 올라오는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여튼 꼭 그러시고, 클램프로 우선 마감을 했는데 제가 지금 방금 전에 이런 string을 많이 오더해 가지고 나중에 위에서도 어느 정도 돌려서 잡을 수 있게, 그리고 특히 얘는 거의 다 했다고 쳐도 이 밑에 있는 파이프, 얘는 oval piping이기 때문에 어, string으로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지금 주문했고요. 이거 한, 한동안은 지금 우선 zip tie로, cable tie로 우선 고정만 해놨고, 아, 그 사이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heat shielding을 하고 있는데, 사실 여기 shave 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테이프 같은 걸 붙이지 않으려고 했는데, 아, 겸사겸사 그냥 붙였습니다. 아마 너무 가깝고 여기가 뜨거워진다면 페인트가 녹는 것보다 아마 저 테이프를 붙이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서 테이프를 붙였고요. 어느 정도 터빈이랑 hot side 있는 쪽만 좀 붙이고, 어, 저쪽에는 그렇게 heat shield가 필요가 없고요. 지금 현재 디자인으로서는 트랜스미션을 낀 다음에 manifold를 넣고, 아, 그 다음에 나머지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트랜스미션을 어느 정도 마르기 기다렸고요. 그동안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heat shielding을 조금 했습니다. 여기저기 뭐 이런 와이어나 이런 거 하니스들이 좀 뜨거울 수 있는 애들을 좀 했고요. 그리고 트랜스미션은 이제 다시 들어갈 거고, 그리고 혹시 몰라서 이쪽도 그냥 기왕 하는 김에 wrapping이 좀 남아가지고 이쪽에랑 트랜스미션에 가까운 애들은 했습니다. 그래서 에어를 부어, 불어가지고 안쪽을 좀 깨끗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좀 지저분한데 터보도 같이 조립했고요. 원래 제가 마크를 해놔가지고 딱 그 포지션으로 그대로 했고요. 자, 그래서 트랜스미션을 다시 집어넣었습니다. <laughs> 요거 칠하려고. 그리고 솔직히 이게 올리다가 아 저기 트랜스미션 잭에 살짝 스크래치가 왔어요. 근데 이 페인트가 상당히 어 이렇게 두껍습니다. 그래서 어, 약간 이 감각이 좀 짜증나게 하는데 어쨌든 삼 주 전에 했던 그대로 터빈, manifold, 그리고 일 번 파이프, 아 그리고 up 파이프 이런 거를 다 다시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오늘 아침에도 치우고 아까도 치웠는데 다시 한번 여기를 좀 정리하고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진짜 이거 코팅해 놓으니까 왠지 있어 보이네요. 이거 결국엔 순정맨인데, 아, 아주 마음에 듭니다. 깔끔하고. 아, 드디어 터빈이 다시 삼 주 전으로 돌아왔네요. 아, 밑에 여기는 아직 완전히 끝난 게 아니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metal zip tie를 기다리고 있고요. 어, 그때 만들었던 브라켓들은 깔끔하게 자기 자리로 들어갔습니다. 서지 탱크 간단하게 우선 막아놓고 이제 대각 연결해 놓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지 탱크나 이런 것 때문에 바꾼, 바꾼 것 때문에 문제가 없길 바라면서, 자, 지금부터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살짝 이제 좀 시동 걸어놓고 기다리게 한 다음에요. 어, 배터리가 달 거니까 우선 어느 정도만 돌리면서 배기에 새는 거나 뭐 물이 떨어지는 거나 뭐가 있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뜨겁네. 뜨겁게 뜨거워. 그리고 뭐 터보에 이게 있으면은 확실히, 오, 확실히, 오, 터빈 이쪽 하우징은 사실 안 뜨거워집니다. 여기 차가워. 완전 차가워. 뜨겁고. 아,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 어쨌든 다시 시동을 걸 수 있고, 자, 보시다시피 물방울 같은 게 맺혀야 되는데 혹시 여기에 이제 뭐가 새거나 이러면 물방울 같이 이런 식으로 배기해서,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내일 또 뵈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무거워. 어우, 무거워. 자, 그 다음 날이었습니다. 아, 오자마자 샵을 다 싹 치웠는데 또 이렇게 어질러졌네요. 오전에 할 거 다 하고 이제 또 제 차를 이제 시작했는데요. 이제 원래 순정에 들어가는 그대로 이제 조여놨고요. 앞에 원래 이렇게 생긴, 사고 났을 때 그 임팩 바에다가 연결이 되는 그걸 연결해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차를 앞으로 뻥 박았을 때 얘가 휘면서 어느 정도 임팩트를 딱 이렇게 잡아주는데, 걔가 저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towing hook를, 그 tow hook를 걸기 위해서 튀어나와 있는데, 제가 원하는 그게 아니고 이제 순정 원래 크래쉬 바를 그 전에 썼다면 저번에 만들다 말은 bash bar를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걔를 잘라내는데 얘가 엄청 두꺼워요. 그래서 얘 자르면서 힘을 다 썼네요. 제가 오전에 와서 별로 시간도 안 됐는데, 그래서 예전에 이제 정식이와 만들던 이제 bash bar가 있는데 만들다 말았죠. 그래서 얘 플레이트는 저번에 만들어 놓은 거고, 제가 사실상 그냥 킵해가지고 이제 어 얘를 그때 원래 tack weld를 해놓은 걸 다 때려서 이제 날-, 날려버리고, 제가 bending 해놓은 그 bash bar, 이게 사실 이제 밑으로 나, 밑으로 가게 그때 bending을 했었었는데, 이 끝에를 다 이제 방금 전에 자르는 거 보셨고, 이거를 자른 후에 범퍼로 이제 차를, 차에다 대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얘, 얘와 저 플레이트를 연결해 주는 앵글이랑 어, 그 길이를 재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완전 딱 붙게 거의, 어, 해서 잘 보이지 않게 보일랑 말랑. 저는 이걸 원하거든요. 막 이렇게 탱크처럼 막 이렇게 하는 거 그런 거 전혀 원하지 않고 막 대놓고 막 이렇게 보이는 거 은근히 보이는 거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 대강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놨지만 순정 이 모양으로 그대로 해서 위에서 보면 거의 보일랑 말랑. 사실상 이 그릴이나 이런 걸 끼면은 보이지도 않겠죠. 아, 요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딱 떴을 때, 오, 뭐야 이거, 뭐 이런 식으로. 음. 사실상 이거를 먼저 하는 이유는 제가 이제 인터쿨러 라인을 만들고 그러면서 그 브라켓으로 이제 오일 쿨러랑 power steering 쿨러를 브라켓을 이쪽으로 만들어서 다 옮겨버릴 거예요. 그래서, 어, 현재 앞에 bash bar랑 인터쿨러가 잡혀있지 않으면은 다른 애들 각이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그걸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파이프, 이 파이프를 만들었습니다. 솔직히 진짜 조그마하고 별거 아닌 파이프지만 얘들을 정확하게 맞게 하기 위해서 은근히 시간이 많이 걸렸고요. 그리고 이거에 대한 이제 용접을 위한 prep을 또 하느라고, 그리고 기왕 하는 김에 이제 앵글이나 이런 건 두 개가 또 비슷하게 나오게. 사실 이 젠쿱 단점 중에 하나가 어떻게 봤을 때 드리프트 카로는 앞에를 막 자르고 이러지 않는 이상 bash bar를 만들 수 있는 거리가 되게 짧아요. 특히 비케이투는 어, 붕어 얼굴 같이 생겨가지고 상당히 짧습니다, 이 간격이. 그래서 뭐 최대한 만들 수 있는 게 이것이고, 그리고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거 뭐 탱크로 뭐, 뭐를 밀어버린다 이런 문제가 아니고, 만약에 최악의 경우에 박았을 때 얘가 이제 구부러지면서 최대한의 임팩트를 흡수를 해야 됩니다. 이걸로 갖다 부셔버리고 막 이렇게 탱크처럼 밀어버리는 그 작용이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각을 주고 박았을 때 이게 그냥 딱 부러져 버리게, 부러지면서 어느 정도 어, 임팩트를 흡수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게 그 속셈입니다. 그래서 일자로 그냥 만들었으면은 편하긴 했겠지만, 어, 일부러 약간 각을 줘서, 약간도 아니야 솔직히 한 사십오 도, 앞에가 너무 짧기 때문에 사십오 도 정도 각을 줘서 어, 혹시 박으면은 그냥 위로 부러져 버리게, 어, 그런 생각으로 만들었습니다. 야, 풀로 용접 아직 안 했고요. 어느 정도 택 용접이랑 살짝 둘렀습니다. 후! 드디어 인터쿨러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모든 plumbing piping들이 이제, 이제 그 터보를 지나서 인터쿨러 거친 piping들이 다 이쪽으로 갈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throttle body도 이쪽으로 넘긴 거고, 내일 토요일이면은 대강 각이 나오긴 할 텐데 그거는 다음 비디오에서 업데이트 해 드리겠고요. 어, 사실 저번 주에 하려고 했던 cooling이나 이제 coolant 관련 에이엠 피팅 뭐 이런 것들은 전혀 할 시간도 없었어요. 그래서 아마 많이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이제 차도 움직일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제 plumbing이 시작이 됐으니까 어, 어쨌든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